띵동 100점이 예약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주연 선생님입니다. 네, 갈래특강 역시 오늘의 시를 만납니다. 100점 예약 시 유형, 오늘은 세 번째인데요. 오늘 배울 개념은요. 짜잔! 바로 비유가 됩니다. 시에서 비유 빼놓고 생각할 수 없잖아요. 그쵸? 100점 예약하기 위해서 반드시 정복해야 할 부분이 바로 네, 비유입니다. 자, 그럼 시험에는 어떻게 나오나요? 우리 첫 번째로 비유의 종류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오는지 100% 기출 족보로 비유의 종류부터 알아가 볼게요. 다음 보기와 공통적으로 사용된 비유적 표현 방법을 모두 고르시오. 하, 그치. 보기에 어떤 시의 구절이 있고 보기와 공통적으로 사용된 비유적 표현 방법을 고르라는 문제 정말 많이 나오지. 자, 그러면서 지금 선택지를 봐도 어서 본 것도 같고 처음 본 시의 구절도 있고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사람은 빵만으로는 살 수 없다, 바람은 가을우체부. 네, 이런 것들이 나오면 낯선 구절이 나왔을 때 또 한 번 당황합니다. 어떻게 풀어가야 할까요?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네, 이런 문제들 비유적 표현 방법을 묻는 문제들이 나왔을 때 역시 개념부터 확실하게 알아야겠죠. 문제 분석이 우선입니다. 표현 방법이란 시를 꾸미는 방법인데요. 꾸민다 라고 해서 수사법이라고도 하고 또 표현 기법이라고도 해요. 아니 왜 굳이 이런 무슨 표현 방법들을 왜 사용하는 거야? 그냥 하고 싶은 얘기를 대놓고 하면 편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오히려 효과적인 전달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표현 방법을 사용한답니다. 자, 그럼 비유적 표현 방법은 무엇을 말할까요? 어떤 사물의 모양이나 상태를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그것과 비슷한 다른 사물에 빗대어 표현하는 방법을 비유적 표현 방법이라고 하고 비유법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게 봄이 되면 예쁜 개나리예요. 와, 개나리가 노란 전구처럼 환하게 피었어. 개나리가 얼마나 환하게 피었는지 표현하고 싶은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체적인 대상인 이 노란 전구에다 빗대어 표현하니까요. 참신하면서도 훨씬 더 구체적이고 생생하게 이해가 되죠. 와, 봄이 되니까 벚꽃이 피었어. 근데 벚꽃이 말이야, 뭐처럼? 맞아요. 솜사탕처럼.
벚꽃이 솜사탕처럼 하얗게 부풀었어. 와, 이게 봄의 절정이죠. 벚꽃이 진짜 하얗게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모습을 솜사탕의 모습에다가 빗대어 표현하니까 맞아 맞아. 그때 벚꽃나무 보면 진짜 솜사탕 하나 걸려있는 것 같지? 네, 이런 느낌. 바로 비유적 표현, 비유법입니다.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을 다른 대상에 빗대어 표현하는 방법인데요. 원래 나타내려고 하는 대상을 원관념이라고 하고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 끌어온 대상, 그러니까 빗대어 표현한 다른 대상을 보조관념이라고 해요. 벚꽃과 개나리는 원관념일 테고 솜사탕과 노란 전구는 바로 보조관념이겠죠. 자, 그럼 1번부터 선택지들 하나하나 보면서 비유적 표현, 비유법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 볼게요. 구름에 달가듯이 가는 나그네, 직유법에 대해서 알아가 봅니다. 직유법이란 직접 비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직접 비유. 비슷한 모양이나 성질을 가진 두 사물을 연결어를 이용해서 직접 빗대어 표현하는 방법이다 라고 하는데요. 어떤 연결어로 직접 빗대어 표현하느냐? 뭐뭐처럼, 뭐뭐같이, 뭐뭐인 듯, 뭐뭐인 양 이런 표현이 직접적인 연결어로 나오면 바로 직유법입니다. 예를 들어 벚꽃나무 가로수가 솜사탕처럼 부풀어 직접적인 연결어가 있잖아요. 네, 이 벚꽃나무의 가로수를 솜사탕에다 빗대어 표현했잖아요. 그쵸? 네, 이것이 바로 직유법입니다. 왜요? 뭐뭐처럼이라는 직접적인 연결어를 가지고 직접 비유했으니까. 2번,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네, 비유법 중에서 또 은유법 반드시 알아야 되죠. 은근히 비유한다 라고 생각해도 되는데 표현하려는 대상을 직접적 연결어 없이 무엇은 무엇이다, A는 B다의 형태로 표현합니다. 내 마음은 호수, 나는 한 마리 어린 짐승, 이런 식으로요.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이라고 한다면 이 나룻배는 이 행인을 위해서 기다렸다가 물을 건너도록 도와주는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어떤 희생적인 면, 그리고 행인의 모습을 서로의 관계를 강조하기 위해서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나를 나룻배에 비유하고 당신을 행인에다가 빗대어 표현하되 직접적 연결 없이 은유법을 통해서 만들었습니다. 내 마음이 굉장히 깊고 또 넓은가 봐요. 또 잔잔한가 봐요. 네, 그러한 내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호수에 빗대어 표현했는데요. 이때도 직접적 연결 없이 내 마음은 호수요 라고 은유법을 통해서 나타냈네요. 네, 또 비유법에는 의인법도 있습니다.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아니, 갈잎이 어떻게 노래를 불러요?
못 부르죠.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처럼 행동하고 말하는 것에다가 나타낸다면 바로 그것이 의인법입니다. 사람이 아닌 대상을 사람에 빗대어 말하고 행동하는 것처럼 표현하는 방법인데요. 그러니까 사람이 아닌데 이런 인격적 요소, 말하고 생각하고 감정이 있는 것처럼 나타내는 거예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네. 고래가 춤을 춘다. 고래는 단지 움직였을 뿐인데 감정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처럼 인격적 요소를 불어넣었기 때문에 이런 구절도 모두 의인법입니다. 자, 벌써 지금 비유법의 종류 뭐뭐 배웠어요? 직유법, 은유법, 의인법 배웠죠. 또 뭐 있어요? 사람은 빵만으로는 살 수 없다. 이게 바로 대유법의 명구절입니다. 대유라고 하는 건요, 대상의 어느 한 부분이나 속성만으로 전체를 대신하여 표현하는 방법. 그래서 대신해서 비유한다 라고 해서 대유법이라고 해요. 그러면 여기에서 사람은 빵만으로 살 수 없다 할 때 이 빵은 뭐겠니? 단지 그 브레드가 아닙니다. 그럼 뭐겠어요? 네, 모든 음식, 그 중에 일부분인 빵이 모든 음식을 대신해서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대유법입니다. 예를 들어 펜은 칼보다 강하다도 마찬가지죠. 네, 펜, 문화라고 나타낼 수 있고요. 칼은 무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5번, 바람은 가을 우체부. 이렇게 두 종류의 비유가 동시에 사용될 수도 있어요. 여기에는 뭐뭐 사용됐어요? 바람은 가을 우체부야. A는 B, 무엇은 무엇이다. 은유법도 사용됐고요. 바람은 가을 우체부, 우체부는 사람이잖아요. 바람을 사람에 빗대어 표현했으니까 의인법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은유법과 의인법이 모두 사용되어서 두 가지 이상의 비유법이 동시에 사용되는 구절도 있다는 것. 그러니까 여기 구절이 있으면 이 구절에 무슨 비유법이 사용되는지 모두 다 통틀어서 보셔야 돼요. 알겠죠? 아, 그러면 우리 기출문제 하나를 풀어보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무엇이었어요? 보기 부분에 나와 있는 비유적 표현이 이제 무엇인지 살펴보면 정답을 고를 수 있는데, 말갛게 씻은 얼굴 고운해야 솟아라. 어머, 해가 얼굴을 씻는데 사람처럼 행동하는 사람에 빗대어 표현하는 의인법입니다. 네, 의인법이 3번과 5번의 선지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고르는 거예요. 지금은 뭐 정답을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비유법에는 직유도 있고 은유도 있고 의인법도 있고 대유법도 있구나. 다른 건 몰라도 직유법, 은유법, 의인법은 반드시 알아야겠구나. 그걸 아셔야겠죠.
네, 100% 기출 적용입니다. 엄마 걱정이라는 시를요, 화자를 중점적으로 봤을 때랑 지금 이 시간에 비유를 중점적으로 봤을 때랑 느낌이 또 확 다르거든요. 자, 비유적 표현이 사용된 부분들 눈여겨보면서 이 시를 다시 만나볼게요. 열무 30단을 이고 시장에 간 우리 엄마. 안 오시네. 시는 해는 시든 지 오래. 해가 시들었다고요? 해는 지는 거 아니에요? 열무가 시드는 거죠. 해가 지는 것을 열무가 시드는 것에 빗대어 표현했습니다. 나는 찬밥처럼 방에 담겨. 뭐뭐처럼 직접적인 연결어를 사용해 비유한 직유법인데요. 이 나의 상황과 처지를 이 찬밥에다가 빗대어 표현했어요. 찬밥은 어때요? 굉장히 차갑고 보살핌 받지 못하는 느낌을 줍니다. 그만큼 어린 시절 혼자 엄마를 기다리던 나의 처지가 외롭고 힘들었다는 것을 이렇게 찬밥에 빗대어 표현하면서 드러내는 것이죠. 아무리 천천히 숙제를 해도 엄마 안 오시네. 배추잎 같은 발소리 타박타박. 엄마가 일하고 오면서 힘겨운 그 발소리를 배추잎 같은 발소리라고 빗대어 표현했습니다. 굉장히 참신하네요. 안 들리네. 어둡고 무서워. 금간 창틈으로 고요히 빗소리. 빈방에 혼자 엎드려 훌쩍거리던 아주 먼 옛날. 지금도 내 눈시울을 뜨겁게 하는 그 시절 내 유년의 윗목. 나의 어린 시절을 윗목에다가 빗대어 표현했습니다. 윗목이라고 하면 설명을 좀 여기다가 적어놨는데요. 요즘에는 보일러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렇게 온 방이 균일하게 따뜻해요. 하지만 예전에는 이렇게 아궁이에 불을 지폈어요. 그러면 아궁이랑 가까운 쪽은 따뜻하고 나머지는 열이 이렇게 전해지는 방식입니다. 이 따뜻한 쪽을 윗목이라고 하고요. 위에 차가운 쪽을 아랫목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이 그만큼 차갑고 외로웠다는 것을 이렇게 빗대어 나타낸 것이죠. 자, 그럼 밑줄 친 부분이 찬밥처럼이었으니까 직유법이 사용되었잖아요. 밑줄 친 부분 직유법이 사용된 것을 골라볼게요. 1번입니다. 바람도 햇볕도 숨을 죽이네. 숨을 죽일 수 있는 건 맞아요. 사람에 빗대어 표현한 것 의인법입니다. 2번 밥티처럼 따스한 별들. 네, 이 따스한 별들의 느낌을 밥티의 따스함에 빗대어 표현했습니다. 직접적인 연결어 보이죠? 직유법이네요. 오라 이 강변으로. 문장 성분의 순서가 바뀌었어요. 이 강변으로 오라잖아요. 문장 성분의 순서를 바꾸는 것을 도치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비유법이 아닙니다. 그렇죠? 내 마음은 호수요. 내 마음은 호수. 무엇은 무엇이다. 은근히 빗대어 표현한 은유법입니다.
가난하다고 해서 외로움을 모르겠는가? 외로움 알죠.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을 의문문의 형식으로 나타내는 걸 설의법이라고 하는데요. 설의법도 비유법은 아니에요. 변화를 주는 방법입니다. 이런 표현 방법에는 이렇게 변화를 주는 방법도 있고 강조하는 방법도 있고 비유하는 방법도 있는데 도치와 설의는 비유하는 방법이 아니에요. 그러면 의인법, 직유법, 은유법이 비유하는 방법인데 밑줄 친 부분의 비유는 직유가 사용됐으므로 정답은 2번 이렇게 고르는 거죠. 2번 이 시에 사용된 표현기법에 대한 설명이다. 알맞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1번 해는 시든 지 오래는 해가 지는 걸 열무가 시다는 것에 빗대어 표현했다라고 했죠. 2번 찬밥처럼에서는 네, 앞서 문제 풀어본 것처럼 직유법 사용됐습니다. 3번 배추잎 같은 발소리 타박타박에서는 엄마의 그 무거운 발걸음을 표현한 누구나 생각하는 뻔한 상투적인 표현이 아니라요. 굉장히 참신한 표현입니다. 유년의 윗목에서는 윗목, 차가운 이미지라고 했죠? 찬밥하고 똑같이 차가운 이미지예요. 말하는 일을 찬밥에 빗대어 표현해서 화자의 외롭고 서글픈 모습을 생생하게 표현했다고 했습니다. 정답은 몇 번? 3번이 되겠습니다. 네, 100점을 만드는 비결 공개할게요. 비유의 종류를 고르라고 한다. 그러면 뭐 중에 직유, 은유, 의인법, 대유법 있지만 은유, 그리고 직유, 의인법이 대표적이니까 이 세 가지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비유의 종류, 비유법이 나오면 직유, 은유, 의인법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되셨어요? 띵동 100점 예약됐네요. <laughs> 자, 그럼 이제는 두 번째로 비유의 효과를 묻는 문제 아주 많이 출제되고 있는데 요거 좀 어렵습니다. 네, 100% 기출 족보로 한번 보면 기역에 쓰인 표현 방식의 효과로 알맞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이렇게 효과를 물어요. 효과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서 모두 고르시오. 이렇게 많이 나오죠? 맑게 씻은 얼굴 고운이야 솟아라. 이거 의인법이었잖아요. 의인법의 효과, 즉 비유법의 효과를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의 동작이나 모습을 연상하게 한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결론을 의문문으로 제시하여 변화를 준다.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을 틀에 박힌 사고를 나타내어 인상이 깊게 나타나지 않는 아쉬움이 있다. 표현하고자 하는 느낌을 보다 생생하게 전달해준다. 대상과 친근감을 느끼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이다. 그렇죠? 그래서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을 어떻게 나타내는지 우리 하나하나 분석해보면요. 표현 방식의 효과. 먼저 비유적 표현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우리 비유적 표현이 뭐 직유도 있고 은유도 있고 의인도 있고 종류는 알았지만 도대체 왜 사용하는 거야? 뭐가 좋아? 그 효과까지는 아직 몰랐잖아요. 비유적 표현의 효과는요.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을 구체적으로 드러나죠.
제가요, 어렸을 때 진짜 외롭고요. 완전히 보살핌도 못 받고요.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보다 더 구체적으로 찬밥처럼 방에 있었다니까요. 그래, 찬밥? 난 진짜 찬밥은 진짜 싫은데 누가 어디 친구 집에 갔는데 찬밥이나 먹고 그러면 되게 대접받지 못하는 느낌 드는데 그 정도로 외로웠구나. 이렇게 그 상황이 더 구체적으로 느껴진다니까요. 말하는 이 심정을 효과적으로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게 해서 우와, 참신한 느낌을 줍니다. 잊혀지지가 않아요. 생생하고 인상 깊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유적 표현을 사용하는 거예요. 자, 그럼 선택지 볼게요. 1번 사람의 동작이나 모습을 연상하게 한다 라고 했어요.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에 빗대어 표현하다 보니 사람의 동작이나 모습을 연상하게 해주겠죠? 이건 의인법의 효과입니다. 그러면 얘는 의인법의 효과니까 일단 모두 답을 골라야 되는데 정답이 되는 거죠. 2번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결론을 의문문으로 제시해서 변화를 준다. 이거 우리 아까 문제 풀어보면서 내가 얘기했어요. 가난하다고. 사랑을 모르겠는 거 알죠. 아니, 누가 이거 질문이라고 해요? 알죠. 아는데 왜 굳이 의문문의 형식으로 얘기했어? 살짝 변화를 주는 방법입니다. 설의법의 효과고요. 설의법은 비유하는 방법이 아니라고 했어요. 3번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을 틀에 박힌 사고가 아니라 네, 인상 깊게 나타내는 방법이 비유적 표현인데 틀에 박힌 사고로 나타내서 인상 깊게 나타나지 않은 아쉬움이 있다라고 했으니까 잘못됐죠. 비유적 표현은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을 인상 깊게 드러내는 방법입니다. 알겠죠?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을 인상 깊게 드러내는 방법입니다. 근데 인상 깊지 않다라고 했으니까 틀렸죠? 4번 표현하고자 하는 느낌을 보다 생생하게 전달해 준다라고 했어요. 이게 바로 비유적 표현의 효과가 됩니다. 생생하게, 구체적으로, 참신하게, 그렇죠? 대상과 친근감을 느끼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이다. 이게 바로요, 정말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사람처럼 말을 하고 생각하고 느낄 수 있다 그러면 뭔가 더 친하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나의 장난감에게 내가 이름을 붙여주고 말을 건네는 순간부터 되게 가까워지는 느낌이랑 같아요. 그래서 이게 바로 의인법의 효과입니다. 더 가깝고 친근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의인법의 효과니까 이거는 정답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고르는 거예요. 아셨죠? 네, 100% 기출 적용해 볼게요. 봄은 고양이로다 라는 작품인데요. 이거 제목을 좀 잘 봐주셔야 됩니다. 봄은 고양이. 무슨 법이야? 은유법이지. 그치? 이 시가 봄 얘기를 하는 것 같니? 고양이 얘기를 하는 것 같니? 봄은 고양이.
고양이의 얘기를 하는 시일까요? 봄 얘기를 하는 시일까요? 원관념은 봄이에요. 봄을 나타내기 위해서, 봄의 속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빗대어 표현한 다른 대상이 고양이죠. 그러니까 봄의 어떤 모습을 고양이에 빗대서 표현했냐면요. 꽃가루와 같이 부드러운 고양이의 털에 고운 봄의 향기가 어리우도다. 봄하면 향기 아니겠습니까? 고양이의 털에 고운 봄의 향기를. 금방울과 같이 호동그란 고양이의 눈에 미친 봄의 불길이 흐르도다. 고양이의 눈에다가 빗대어서 미친 봄의 불길이 흐르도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봄이 참 이중적입니다. 두 가지 속성을 다 가지고 있어요. 만물이 소생하는 어떤 그런 진짜 생기, 역동적인 느낌에다가 봄 되면 되게 졸리고 나른하잖아요. 그런 정적인 느낌까지도 다 가지고 있거든요. 두 가지 속성. 그것을 이렇게 연달아서 계속 교차적으로 보여줘요. 고요히 다물은 고양이의 입술에다가 결국 말하고 싶은 건 포근한 봄의 졸음입니다. 날카롭게 쭉 뻗은 고양이의 수염에 빗대어 말하고 싶은 건 푸른 봄의 생기입니다. 이렇게 고양이를 통해 드러나는 봄의 모습과 분위기를 전달하는 시, 봄은 고양이로다였습니다. 1번 이 시에 사용된 비유적 표현 방식이 주는 효과를 볼 수 없는 것. 표현하려고 하는 대상에 대해서요, 구체적인 느낌을 주죠. 네, 그래서 구체화한다 맞네요. 표현하려는 대상과 빗대는 대상 사이의 공통점을 드러내줍니다. 공통점. 비유는 두 대상 사이에 공통점이 있어야 비유할 수 있어요. 벚꽃과 솜사탕 둘 다 흰색이고 하얗게 부풀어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요. 표현하려는 대상이 무엇인지 객관적으로 드러내주는 것은 아니죠. 빗대어 표현하면요, 객관화되는 건 아닙니다. 표현하려는 대상의 모습이나 움직임이 생생하게, 표현하려는 대상을 좀 더 참신하게 표현할 수 있고 또 감각적으로 느끼게 해줍니다. 네, 정답은 그래서 3번입니다. 네, 이 시 제목에 사용된 비유적 표현을 정리한 표현이다. 빈칸 채워볼게요. 무슨 법? 봄의 고양이, 은유법. 그렇죠? 원관념, 원래 나타내려고 하는 건 봄이고요. 빗대어 표현한 대상이 고양이입니다. 비유적 표현의 효과로는 봄의 속성을 감각적이고 참신하게 표현합니다. 네, 땡동! 100점 예약됐습니다. 100점을 만드는 비결 소개하면요. 비유의 효과를 물어본다. 그러면 표현하려고 하는 대상이 비유를 통해서 더 생생해졌다. 더 구체적이고 더 참신해졌다라고 생각했어요. 더 인상 깊게 느껴진다. 더 감각적으로 느껴진다. 알겠죠? 이게 바로 비유의 효과입니다.
네, 실전 서술형까지 볼 텐데요. 이렇게 많이 나와요. 밑줄 친 비유적 표현의 원관념을 쓰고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이 시의 중심 생각을 서술하시오. 단 비유적 표현의 종류를 포함해서 쓸 것, 각각 두 문장으로 쓸 것. 조건도 좀 까다롭습니다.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도 비유적 표현을 통해서 결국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중심 생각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 비유적 표현의 원관념이 뭐냐를 아는 것은 그래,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를 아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보세요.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같이 풀 아래 웃음 짓는 샘물같이. 햇발같이 샘물같이. 직유법을 통해서 결국 무엇이 햇발 같다는 거야? 무엇이 샘물 같다는 거예요? 내 마음 고요. 여기 나왔습니다. 내 마음이 햇발 같다. 내 마음이 샘물 같다고 얘기합니다. 내 마음이 부끄럼 같다. 내 마음이 물결 같다고 얘기합니다. 아, 내 마음이 햇발같이 밝고 내 마음이 샘물같이 경쾌하고 내 마음이 부끄럼같이 물결같이 얘네들의 속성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결국 하고 싶은 말은 직유법으로 내 마음, 말하고자 하는 건 내 마음인데요. 밝고 경쾌하고 순수하고 곱고 섬세하게 뭐 하고 싶다고 했어? 봄하늘을 바라보고 싶다는 겁니다. 뭐뭐같이 뭐뭐같이 결국 하늘 바라보고 싶어 그 얘기였잖아요. 그러니까 밝고 경쾌하게 순수하게 곱고 섬세하게 봄하늘을 바라보고 싶어, 이게 하고 싶은 말이었던 거죠. 비유적 표현의 원관념을 찾아보고 이를 통해서 중심 생각까지 이끌어봤습니다. 네, 100점을 만드는 개념 하나, 시라는 갈래에서 꼭 놓쳐서는 안 될 것이 뭐라고요? 비유입니다. 비유의 종류와 비유적 표현의 효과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네, 정말 정말 잘하셨고요. 땡동 100점 예약. 다음 시간에도 예약 문자 드릴게요. 선생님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사랑해 얘들아.